오늘은 전국적으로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눈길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커피앤클래식 작곡가 안성희입니다. 겨울철에 목도리와 모자를 쓰는 것은 큰 보약과 같다고 합니다. 특별히 강추위엔 모자보다 목도리를 더 챙겨야 한다고 하네요. 밖으로 나가면 머리를 가장 먼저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목은 추위에 민감할 뿐만 아니라 뇌로 올라가는 굵은 혈관들이 있기 때문에 목을 더 보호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두 가지 모두 따뜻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오늘 밖에 나가신다면 목도리와 모자, 그리고 눈이 오니 우산도 꼭 챙겨 나가는 거 잊지 마세요. 케이비에스 클래식 에프엠 일월 구일 화요일 커피앤 클래식과 함께할 첫 곡입니다. 바흐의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사 번 G장조 바흐 작품 번호 천사십구 가운데 일 악장 알레그로를 니콜라우스 아르농쿠르가 지휘하는 빈 콘첸투스 뮤지쿠스의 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첫 곡으로 바흐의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사 번 일 악장 알레그로를 니콜라스 아르롱쿠르가 지휘한 빈 콘첸투스 뮤지쿠스의 연주였습니다. 듣고 계신 방송 케이비에스 클래식 에프엠 커피앤 클래식입니다. 강원 영동 지역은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강원 영서 지역과 수도권 지역은 구십일 점 일 메가헤르츠를 통해 함께하고 계십니다. 커피앤클래식 지금 시각 네 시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강원의 음악, 음악가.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도내 음악가들과 연주단체를 조명하고 그들의 음악 세계를 탐구하고 있습니다. 음악평론가 이영진 선생님을 모시고 강원 도내 음악가와 연주단체들의 음악 이야기를 펼쳐나갑니다. 음악평론가 이영진 선생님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새해 들어 처음 뵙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올해도.
조금 늦긴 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네,
이 시간이 격주 화요일마다 진행되고 있잖아요. 강원의 음악, 음악가 시간인데요.
네, 네.
클래식 음악계에서는 새해 들어서 의뢰껏 빈필 하모닉 신년음악회가 큰 화제가 되고 있고, 그쵸?
그렇죠. 네, 네,
커피앤 클래식에서도 계속해서 소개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 커피앤 클래식에서는 그 이영진 음악평론가님과 함께하는 강원의 음악, 음악가가 금년 한 해에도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어제 사실 오늘 코너 예고를 해드렸어요.
네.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 올해 처음으로 소개될 강원의 음악가는 어떤 장르의 어떤 연주가인지 선생님께서 직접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네, 네, 네.
네.
네, 뭐, 이 시간에 애청자들의 기대에 부응할 좋은 연주가 한 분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
어, 사실 이제 이 시간은 강원도 내에서 활동하는 이제 음악가들과 강원도 출신 음악가들을 집중 조명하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어, 제작 방향에 맞게 그리고 또 현장감도 살리고 생동감 있는 소개를 들으려고 이제 매번 음악회 현장을 찾아가서 연주 실황을 녹음하고 어, 이제 그것을 이제 편집해서 진행해드리고 있는데, 예, 이게 변명 같습니다만 이제 오, 오늘 소개해드릴 음악가는 어, 금년에 연주된 <laughs> 음악가가 아니라 작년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 독창회를 가진 성악가 고재선 씨의 무대입니다.
음. 네. 네네. 네네. 음, 네. 네네.
네네.
바리톤 고재선 씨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작년에 저희 방송에서도 한번 모셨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런가요? 어, 네네.
네, 바리톤 고재선 씨는 그런데 강원도 출신은 아니죠, 선생님?
어, 맞습니다. 이제 고재선 성악가는 이제 부인이 성악가인데, 예, 이 부인의 고향이 고- 강원도라서 이제 이곳에 둥지를 틀게 됐다고 해요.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직접 한번 본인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네.
네, 네.
춘천에 와서 정착하게 된 계기는 프랑스에서 십 년여 동안 오페라 극장에서 일을 하다가 저도 다른 많은 귀국한 연주자들과 비슷한 사례로 코로나 때문에 들어오게 됐는데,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들어왔다, 들어왔다기보다는 저야 뭐 이제 극장 생활 했으니까 월급은 계속 나왔죠.
음.
월급은 계속 나왔는데 코로나가 이렇게 터지면서 가족들한테서는 계속 걱정하는 안부 전화가 계속 오고 계속 걱정하시고 부모님께서.
음. 음.
그리고 저희도 이제 프랑스가 워낙 봉쇄를 심하게 해가지고 집안에 갇혀있던 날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서 친구도 못 만나고 저희 또 외국 생활하면서 그냥 저희 가족끼리만 이렇게 살고 있는데 만날 사람도 없고 너무나 이렇게 멘탈적으로 흔들리는 일이 발생을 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 이참에 우리도 그냥 귀국해서 가족들과 함께 가족이 가까운 곳에서 살자 했는데, 저기 와이프의 이유영 소프라노 와이프가 고향이 양구인데, 네, 양구에서 가까운 춘천에서 고등학교 때부터 생활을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그래도 활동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왜냐면 와이프도 프랑스에서 있으면서 활동을 하긴 했지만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마음껏 활동을 못한 게 있었어요. 그게 제가 굉장히 마음에 걸렸었거든요.
음.
그래서 와이프도 활동을 많이 할 수 있고 저도 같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춘천으로 정착을 하자 이렇게 결정하고 이렇게 춘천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이영진 선생님, 바리톤 고재선 씨가 프랑스의 극장에서 일을 했고 코로나 때문에 또, 어, 와이프를 굉장히 또 배려하고 사랑하는 네, 남편의 마음으로 귀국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laughs> 그렇죠. 네.
인터뷰 내용에서처럼 한 뭐 이삼 년 전쯤 아내의 고향인 강원도에 정착했다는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네. 네네.
고재선 성악가의 독창회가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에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그 현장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예, 예. 우선 이제 고재선 씨 연주 한 곡 듣고 얘기를 진행하면 어떨까 생각돼요.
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선생님.
<laughs> 어, 미리 말씀드립니다만은 고재선 독창회는 자신의 연주홀, 그러니까 이제 고재선 씨 본인이 설립한 객석 한 팔십 석, 팔십 석 정도 규모의 조그만 아트홀이 춘천 동면 그 노루목길 그 가에 있는데 예나 아트홀이라고 해요.
네. 음. 네. 아, 이름이 이쁘네요.
예, 그곳에서 이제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 독창회를 했고요.
네.
그날 연주 실황을 준비해서 우리 가곡 김효근의 눈을 먼저 한 곡 준비했습니다.
네.
네.
어, 김효근의 눈, 바리톤 고재선, 정다운 피아노의 연주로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김효근의 눈을 바리톤 고재선의 음성으로 들으셨습니다. 이영진 선생님, 독창회 프로그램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이제 방금 들어서 느끼셨겠지만은 이제 고재선 성악가가 이제 리트 가수가 아니고 본령이 오페라 가수입니다.
네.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프랑스 오페라 무대에서 십 년 가까이 현역으로 활동한 성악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선곡의 방향이 예, 뭐 오페라 아리아나 서정적인 곡보다는 어, 그 다이나믹하고 에너지 넘치는 그런 정서의 곡으로 레퍼토리를 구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받았습니다.
네. 음. 아. 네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조금 전에 들으신 김효근의 눈 외에도 우리가 곡 보리밭, 또 뭐 님이 오시는지, 예, 이런 곡도 이날 함께 불렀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그런데 이제 이날 독창회에서 고재선 씨 자신도 그렇고 또 국내 음악사적인 측면에서 아주 작지만 중요한 사건 하나가 있었어요.
네네. 네. 뭘까요?
<laughs> 이, <laughs> 네, 우리 이제 작곡가이신 우리 이제 안성희 선생님이 에, 동감하실 내용이신데,
사건이라는 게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데요. 네. 네네. 네네.
본인이 작곡한 곡이 초연됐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저는 작곡가라서 초연의 기분을 늘 느끼면서 사는 직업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설레죠.
어, 그렇죠. 네.
일단 저의 작품이 처음으로 연주된다는 게.
<laughs> 어, 바로 이날 고재선 씨가 연주한 곡 가운데, 물론 이제 오래전에 세상을 떠난 작곡가지만 프랑스 작곡가 에드아르 랄로라는 인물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음, 네, 알죠.
아시죠? 네네.
네.
스페인 교향곡으로 널리 알려진 작곡가인데, 바로 이 랄로의 가곡 여섯 개의 멜로디라는 작품을 고재선 씨가 국내에 초연한 사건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네네. 네.
굉장히 그, 어, 도전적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어, 게다가 이제 이 부 마지막 곡으로 연주한 역시 이제 프랑스 작곡가 모아세 시몽이라는 사람인데, 이분의 오페라 이제 너는 나, 여기 이제 그 중에 아리아 에, C'est ça la vie, c'est ça l'amour, 이것이 인생이고 이것이 사랑이죠.
네. 네. 음. 네.
뭐 이런 곡이 있는데 이것 또한 국내 초연의 노래를 불렀어요.
아. 네네.
네.
그렇군요. 네네.
에, 고재선 씨 본인의 연주 사적으로도 매우 의미 있는 일이지만은 또 조금 확대 해석하면 그 국내 이제 음악 무대에 알려지지 않은 작품을 처음 연주했다는 점에서 에, 저는 이제 음악 평론가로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되는 그러한 부분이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음. 네.
네네.
본인이 공부한 본터에 있는 제하에 묻혀있는 곡들을 또 이렇게 소개해 줄 수 있었다는 게 저도 굉장히 의미 있는 연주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말씀하신 노래가 어떤 분위기의 곡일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청취자 여러분께 작품 소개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아, 그럴까요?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laughs> 네, 알려주세요.
<laughs> 예, 에도르 랄로의 국내 초연곡, 어, 그 Six Mélodies de Lalo, 랄로의 여섯 개의 멜로디라는 이제 프랑스의 곡인데 제이 곡, 어, 여섯 곡 가운데 이제 두 번째 곡이죠.
음, 네. 네네. 네.
이 세상 모든 영혼은, 그리고 제사 곡, 네 번째 곡, 미소 짓는 신이여, 그리고 여섯 번째 곡, 친구여 광란의 파티다.
음. 네네.
아, 네, 이렇게 세 곡을 바리톤 고재선의 음성으로 들어보시죠.
아. 네, 소개해 주신 곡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 춘천 예나아트홀에서 열린 바리톤 고재선 독창의 실황음원입니다. 어, 피아노 정다운, 바리톤 고재선의 음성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그 한국 가곡보다는 훨씬 잘했어요. 예.
음, 본인 자신 있는 부분이라 더 그랬을 거예요. 그죠?
뭐 불어는 모르지만 느낌상 어, 뭐 딕션이 완벽했다 이렇게 들리더라고.
음, 음, 뭐 극장에서 일했다면 뭐 완벽한 딕션이었겠죠.
<laughs> 불어는 모르지만. 어, 어.
네. 우리에게 스페인 교향곡 작곡가로 잘 알려진 에두아르 랄로의 여섯 개의 멜로디 중 두 번째, 네 번째, 마지막 곡 세 곡 함께 감상하셨습니다. 뭐랄까요? 초연이라서 그런지, 어, 뭔가 생소함이 조금 묻어있기는 하지만 저에게, 저의 느낌이 그래요. 근데 오랜 프랑스 오페라 무대를 경험한 성악가라서 그런지 본, 부르신 바리톤 고재선 선생님은 전혀 어색함이 묻어나지 않는 꼭 맞는 본인의 옷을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을 <laughs> 저는 받았습니다.
네, 뭐 저도 이제 느낌이 이제 뭐 제가 불어 전공이 아니니까 뭐 섬세한 부분까지야 뭐라고 표현할 수는 없죠.
네네.
어, 근데 느낌상 뭐 전혀 무리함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네.
어, 그런데 이제 이 고재선 성악가가 한양대 음대를 졸업하고요. 바로 프랑스로 유학을 간 게 아니고 서울 시립합창단 단원으로 몇 년 생활을 하다가 이제 어떤 계기로 유학을 갔다고 해요.
네. 아,
어.
그렇군요.
제가 이제 성악은 뭐 이태리나 오스트리아 또는 독일 쪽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고재선 씨는 프랑스로 갔어요.
이유가 있었을까요?
어. <laughs> 그것도 이제 파리나 리옹 같은 대도시로 간 게 아니라 좀 작은 도시, 유서 깊은 이제 스트라스부르로 갔는데 결국 그곳에서 오페라 가수로 오랫동안 이제 활약을 하고 귀국했죠.
<laughs> 네네. 네. 음, 네네.
네.
지난주 십이월 이십일일 고재선 독창회는 몇 가지 점에서 좀 특별했다고 할까요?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내 초연곡이 몇 작품 있어서 나름대로 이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었던 독창회였죠.
음. 네. 네네, 그렇군요.
네. 그런데 이제 더욱 특별한 거는 고재선 씨 부인도 성악가예요.
맞아요. 아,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
잘 알고 계세요?
<laughs> 그럼요.
어, 어, 그래, 그러세요?
<laughs> 후배인데요.
어, 어, 그렇구나.
<laughs> 네.
아, 음, 강원대 음악과 졸업했고 이제 프랑스 리옹으로 유학을 갔는데 여기서 이제 결정적으로 남편 고재선 씨를 만나게 됐다고 해요.
어, 그런 인연이 있군요.
네네. 네. <laughs> 예, 바리톤 고재선 씨가 이제 스트라스부르 국립오페라단 생활을 정리하고 어, 대도시 이제 리옹 국립오페라단원으로 생활, 활동할 때 그때 이제 리옹 국립음악원 유학생으로 있던 부인 이효영 씨를 만나게 되는데 이, 이효영 씨는 소프라노죠.
<laughs> 네. 네. 음. 네네. 아.
예.
네네.
근데 이분은 이제 구분하자면 영역이 오페라 가수입니다. 뭐 굳이 구분하자면, 네, 네,
아, 네. 그렇군요. 어, 선생님, 그날 그 독창회에서 성악가 부부가 함께 부른 무대도 있었다고 전 들었어요.
네. 아니, 제가 지금 바, 바로 그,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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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말씀해 주세요.
그 독창회에서 이제 부부가 함께 부르는 순서가 있었어요.
네.
먼저 한번 음악 들어보실래요?
너무 좋죠.
<laughs> 네, 네.
어, 소개 조금 더 해주세요. 어떤 음악일까요? 네.
어, 레난도 아니라는 작곡가의 오페레타인데, 그의 이제 오페레타 시블레드 가운데 우린 즐거운 여행을 했어요.
아, 네네.
이제 이런 노래예요.
아, <laughs> 네.
<laughs> 부부가 함께 부르는 노래인데, 네.
소개해 주신 곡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막 여행 다닌 이야기 큐에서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안 보이네. 어디 갔을까? 여보!
오페라 극장 가수들답게 연기도 보여줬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독창의 분위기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네, 관객석도 꽉 찼을 것 같고요.
네.
네, 예나 아트홀 객석이 팔십 석 정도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네, 네. 네.
적당한 크기의 리사이틀홀이 춘천에 있었으면 했는데 소형 사이즈의 연주홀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네요.
네.
네, 말씀하신 대로 그 예나 아트홀을 고재선 씨와 부인 이효영 두 성악가 부부가 설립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나름대로 비전을 갖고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고재선 씨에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그 의견을 물어봤어요. 어떤 비전을 갖고 있느냐.
네네. 아, 네.
녹음 잠깐 들어보실래요?
아, 직접 말씀해 주셨군요.
<laughs> 네네. 네네.
네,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제가 이 예나 아트홀을 개관한 이유는 여기서
바로 또 하나 더 인터뷰 드리겠습니다.
클래식을 하는 연주자들이 연주의 기회가 많이 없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음악까지 연주를.
연주를 하더라도 어디 행사장에 가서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곡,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곡, 신나는 곡, 그런 곡만 하고 대부분 하지, 정말 자기들이 공부를 해가지고 좋은 프로그램을 연주하는 기회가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어요. 근데 그런 연주를 할 때 더 큰 무대에서 하자니 관객도 많이 안 차고 대관료도 비싸고 해서 부담이 되고, 그래서 좀 소극장을 만들어서 그런 실내악 팀, 실내악 공연이 많이 활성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예나 아트홀을 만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어린이 그 음악학원 발표회도 저희가 자주 하는데, 아이들이 많이 배워가지고 학원에서 배워가지고 좀 발표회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거를 어디 카페 같은 데서 하니까 분위기도 너무 산만하고, 그런 것보다는 아이들한테 더 좋은 경험을 시켜주자.
음.
어릴 때부터 그래도 연주회장 비슷한 곳에서 연주하, 연주회장에서 공연하는 그 느낌을 좀 가르쳐주자 해서 이렇게 예나 아트홀을 만들게 됐습니다. 앞으로 예나 아트홀이 제가 지금 사업 초반이라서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지금 배우고 있는 단계인데 시행착오도 있고, 어, 여기서 저도 많은 사업을 해나갈 텐데, 일단은 제가 처음 만든 목표가 실내악의 활성화이기 때문에 실내악 페스티벌을 좀 정기적으로 열 수 있는 그런, 그런 아트홀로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음. 바리톤 고재선의 비전을 담은 이야기와 이태리 작곡가 가스탈톤의 노래 뮤지카 프로비타 금지된 노래를 바리톤 고재선 독창의 실황 연주 음원으로 감상하셨습니다. 이영진 선생님, 음악 평론가로서 예나아톨 대표인 성악가 고재선 씨의 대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요?
네. 뭐, 어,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laughs> 네.
먼저 이제 고재선 씨의 용기와 실천력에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음, 네네.
네. 또 하나는 사실 이제 문화예술 도시를 표방하고 있는 강원도 도청 소재지 춘천 같은 곳에는 한 백오십 석 정도 규모의 전용 연주홀이 마련돼 있지 못한 현실이 참 안타깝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네.
네.
물론 이제 자치단체 탓만 할 건 아닙니다. 네.
네.
근시안적 행정력이 이제 지금과 같은 결과를 갖게 하지 않았나 생각하지만, 어, 제가 알기로 강릉 사임당 아트홀에는 에, 소공연장이 마련돼 있어요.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인구 삼십만 정도면은 적어도 이백 석 규모의 음악 전문 챔버홀을 갖춰 있어야 됩니다. 네, 네.
그럼요. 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고재선 씨 같은 용기 있는 분들이 한두 분 더 있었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저도 늘 선생님과 같은 생각 갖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전문 연주자뿐만 아니라 일반 연주자들에게도 다양한 모습의, 모습으로 공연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예술의 전당에서도 콘서트홀 말고도 아이비케이나 리사이틀홀 같은, 네, 중소규모의 전용홀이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절실하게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강원의 음악, 음악가 격주 화요일마다 마련해서 진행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 춘천 예나아트홀에서 개최된 바리톤 고재선 씨의 독창의 실황음원을 전해드리면서 우리 지역의 음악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삼일에 선생님도 뵙게 될 텐데요.
네, 네.
그때에는 또 어떤 음악가를 소개해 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laughs> 어,
<laughs> 오늘 이 시간 바리톤 고재선 씨의 노래 두 곡 정도 더 소개해 주시면서 다음 시간을 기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시간이 그렇게 됐나요?
벌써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어, 우리 안성희 선생님 스페인 가보셨죠?
아직 못 가봤습니다.
네. 아이, 그러셨어요? 어, 네, 네.
안타깝죠. <laughs>
뭐, 그나라에 이제 알함브라 궁전이라는 명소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그 알함브라 궁전이 있는 도시가 그라나다입니다.
네.
석류라는 뜻이죠.
아, 그렇군요.
어, 네.
음.
그 도시를 노래한, 어, 아구스틴 라라의 유명한 곡이 동명의 그라나다입니다. 아, 바로 이제 그 노래를 준비했고요.
음, 네. 네.
이날 이제 고재선 독창회 때 부른 마지막 곡으로 무아제 시몽의 오페레타 너는 나 중에서 어, C'est la vie, c'est l'amour, 이것이 인생이고 이것이 사랑이다.
음.
이 두 곡 준비했습니다.
음, 네.
네.
네. 어, 오늘 두 곡, 그, 소개해 주신 두 곡 전해드리면서 강원의 음악 음악가 이번 주 순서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이영진 선생님 언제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듣고 계신 방송 케이비에스 클래식 에프엠 커피앤클래식입니다. 오늘 들으신 음악의 선곡표는 춘천 케이비에스 홈페이지 커피앤클래식 게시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청취자 참여 게시판에 함께하고 싶은 공연과 전시 소식을 올려주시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우리 지역에서 펼쳐지는 공연과 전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공연 소식입니다. 춘천시립교향악단 이공이사 신년음악회가 일월 십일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반 춘천문화예술회관에서 진행됩니다. 빈 요한 슈트라우스 오케스트라 신년음악회가 일월 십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강릉아트센터에서 진행됩니다. 빈 필하모닉 앙상블 신년음악회가 일월 십사일 일요일 오후 네 시 원주 백은아트홀에서 진행됩니다. 한국경제인협회 퓨처리더스 캠프 연주, 기념연주회가 일월 십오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반 강릉아트센터에서 진행됩니다. 김길범 작곡 발표회 힐다에게 음악회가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반 천주교 우두동 성당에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 기념문화예술공연이 일월 이십삼일 화요일부터 삼십일일 수요일까지 강릉아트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이어서 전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영월 출신 고주서 작가 사진 전시회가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 원주, 어, 아미쿠스 갤러리에서 진행됩니다. 인제군 문화재단 기획전시회, 어, 기획전시회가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까지 박인환 문학관 전시실에서 진행됩니다. 기획전시 소장품전 컬렉션 이십삼 전시회가 이월 일일 목요일까지 강릉시립미술관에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문화올림픽 전시회가 일월 십이일 수요일부터 이월 일일 목요일까지 평창 대관령 트레이닝센터와 강릉 경포해변 일대에서 각각 진행됩니다. 내일은 안성희의 영화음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애청자분들의 많은 청취 바랍니다. 오늘의 마지막 곡 훔멜의 트럼펫 콘체르토 이플랫 장조 훔멜 작품 번호 사십구 가운데 삼 악장 론도를 윈튼 말살리스의 트럼펫, 레이몬드 레파드가 지휘하는 잉글리시 챔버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보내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려고 합니다. 클래식 음악으로 오늘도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기술 이상윤, 구성 이소라, 제작 윤석황, 진행의 국립강원대학교 안성희 교수였습니다.